숲의 왕, 호랑이는 강했지만 게으르고 무능했어. 사냥도 통치도 귀찮아했지. 호랑이는 교활한 여우를 총애하며 모든 권한을 맡겼어. 여우는 호랑이를 등에 업고 숲의 실세가 되었지. 숲 속에는 여러 무리들이 어울려 살고 있었어. 그중 북쪽의 늑대 무리와 남쪽의 살근 영역을 두고 오랫동안 다퉈왔어. 어느 날 늑대가 여우를 찾아와 작은 선물이라며 황금 목걸이를 내밀었어. 늑대 편을 들어달라 하는 뇌물이었지. 여우는 능글맞게 웃으며 황금 목걸이를 받았어. 숲의 균형은 곧 무너졌고 살근 억울해 하며 숲의 중재자인 올빼미를 찾아갔어. 올빼미는 오랫동안 숲속에 크고 작은 다툼을 공정하게 중재해왔어. 증거를 확인한 올빼미는 말했어. 규칙대로 라면 살기 맞다. 하지만 황금 목걸이를 두른 여우가 찾아와 속삭였어. 늑대 쪽 문제. 너무 확대하지 마. 왕께서도 늑대 편을 드시거든. 올빼미는 양심과 생존 사이에서 갈등했어. 결국 올빼미는 떨리는 날개로 보고서를 썼어. 늑대의 행동에 문제없음. 며칠 뒤 올빼미는 나뭇가지에 쪽지를 남긴 채 사라졌어. 쪽지에는 황금 목걸이라는 다섯 글자만 적혀 있었어. 그 이후에도 호랑이는 여전히 낮잠을 자고 여우는 자랑하듯 황금 목걸이를 두르고 다녔어. 늑대는 영역을 차지했고 오직 올빼미만 숲에서 사라졌지. 그리고 숲에는 씁쓸한 교훈만 남았어. 왕이 무능하면 간신이 왕이 되고 간신이 왕이 되면 올바른 자가 사라진다.